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이 절에서 육십사 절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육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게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아멘. 고난주간 토요일입니다. 주님이 전날 금요일에 갈보리 언덕에 십자가를 지시고 운명하셨습니다. 오늘 여기 나오는 준비일이라는 말을 쓰는데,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않기 때문에 그 전날에 모든 것을, 안식일에 필요한 것을 미리 준비해 둡니다. 그래서 예비일 또는 준비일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안식일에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의 관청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안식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있습니다. 어떤 말을 쓰고 있습니까? 준비일 다음 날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표현하냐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을 범했기 때문입니다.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빌라도의 관정에 들어가서 그런 모임을 가진다는 것은 불법을 행한 것이고, 안식일을 모범적으로 지켜야 될 자들이 안식일을 더럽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준비일 다음 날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께서 사흘 만에 부활한다는 말을 했으니 무덤을 굳게 지키도록 명령하라. 그래서 경비병과 함께 가서 무덤을 인봉하고 지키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예수님에 대한 부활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직접 예수님이 회당에서 가르칠 때나 다른 곳에서 설교하실 때에 들었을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로 통해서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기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작 제자들은 유월절 성만찬 때 벌써 그 이전에 주님께서 말씀하셨고 부활에 관한 얘기를 성경에 보면 세 차례나 제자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의 그 부활할 것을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데 예루살렘을 떠나서 뿔뿔이 다 흩어졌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늘 유월절은 예수님이 수난받던 해에 안식일과 겸한 때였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하루 더 앞당겨서 목요일날, 주님이 십자가를 금요일 지시기 때문에 목요일날 이렇게 제자들을 모아놓고 성만찬 하시면서 잔을 나누면서 이것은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어린 양 대신 자기의 보배피로 영혼들을 구원할 것이다 설명을 하셨습니다. 떡을 나누면서 이것은 내 몸이다 분명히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이전에 세 번씩이나 주님이 부활할 것을 가르쳤으면 기다려야 되는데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그것을 기억하고 부활할까봐 지키도록 하고, 부활을 가르침을 받던 제자들은 뿔뿔이 예루살렘 성을 다 떠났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차후에 이들을 다 하나하나 불러서 다시 복음의 사역자로 부르시는 넓으신 우리 주님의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난주간 토요일을 맞이해서 주님이 그 하나님이 무덤 속에서 삼 일간 계셨다는 거, 이 새벽에 우리를 위해서 그러한 돌무덤 속에 들어가는 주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오셔서 삼십삼 년간 행하시고 십자가 지시고 또 무덤 속에 들어가셔서 삼 일을 계시며 우리에게 부활의 선물을 베풀어 주시겠소. 주님이 걸어가신 그 모든 길을 이 새벽에 기억하며 주님께 깊은 감사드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